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하시면 돼요. 바로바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준비! 네, 먼저 해달라고? 지창 씨 먼저 해주세요.
아, 제가요?
네네. 아주 낮게 해주셔야 됩니다.
안녕, 용인삼계고. 여러분 다 같이 합시다 우리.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그냥 해주세요.
네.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박수 박수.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래퍼야 래퍼. 아깝죠 아깝. 어떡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자리 바꿔드릴까요? 아니면 어떻게? 한번 살려드려요? 살려드리죠? 맨 뒤로 가시면 됩니다. 맨 뒤로. 자, 여기부터 이어서 갑니다. 자, 마이크 잡아주시고. 아까 그 기억하시죠? 못 기억해요? 그냥 해주시면 돼요. 탈락이면 탈락입니다. 생각 안 나는 거 어쩔 수 없으니까. 자, 준비! 시작!
아, 잘해 잘해 잘해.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오신 것 같은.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타깝네요.
자, 다시 처음부터 이쪽으로 갑니다, 이번엔.
아쉽네요.
준비! 시작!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하시면 됩니다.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어?
아, 네, 하세요, 하세요. 아, 형수님부터.
자, 네, 처음부터 해주세요.
처음부터요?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좋습니다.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박수, 박수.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아, 가사가 틀리면 아쉽네요.
아쉽네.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시작입니다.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귀여워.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보여주시죠, 보여주시죠. 아까 그거, 아까 그거.
안녕, 용인 3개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안녕, 용인 3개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앉아주세요. 자, 근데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요. 루즈해지네요. 그죠?
아니요.
그죠? 점점 재미없어지죠? 다 똑같죠?
맞아요. 댄스 배틀 한번 해요.
댄스 배틀?
아, 좋네.
괜찮으시겠어요? 댄스 배틀? 댄스 배틀.
아, 좋네요.
자, 살아남으신 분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일단 나와주시죠.
자, 이거 계획이 없던 건데 댄스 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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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쳐, 이거 잘 쳐. 아. 와, 좋아,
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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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미 2분 끝났어. 압도하네, 압도하네.
진짜, 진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 진짜 대단하다. 서문아, 진짜, 진짜 대단하다. 잘했어요. 아, 선물 안 주시냐고.
이분도.
네. 아까 이분하고 이분, 그리고 춤추셨어요. 이분, 세 분 이쪽으로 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주십시오.
자, 나머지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모두 박수 부탁드립니다.
들어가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3학년 있는지 모르겠는데 빨리 스피드하게 나와주세요.
있을까요? 있을까요? 네, 일단 나와주시죠, 3학년.
빨리 스피드하게, 빨리 스피드하게, 빨리 스피드하게 나와주세요.
일단 나와주세요. 혼자? 이분 혼자?
자, 혼자세요. 혼자예요. 자, 바로 갑니다.
그러면은 혼자.
바로 가요. 댄스 가야 돼. 댄스 가야 돼.
아, 댄스 일단.
댄스 가야 돼. 댄스. 댄스 가주세요.
그러면은 이분은 혼자 하는 거야. 혼자 일단 혼자 음악 느끼면서 하면 돼. 알겠지?
자, 자기가 혼자 저희랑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알겠지?
저희가 외롭지 않게 해드릴 테니까요. 자, 네.
나도?
자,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보여줘, 보여줘.
안녕! 용인삼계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고등학교! 박수 주세요. 네. 1등 하셨습니다.
한 명밖에 없으니까 네, 바로 결승으로.
아. 아니, 용기가 너무 대단해요. 용기가.
진짜 혼자 나왔어, 혼자.
3학년 사실 안 나오는데. 자, 전체 차렷, 차렷, 차렷. 우리 관객들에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인사 한번 하세요. 자, 들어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내가 퀴즈 잘 맞힌다. 빨리 학년당, 자, 잘 보세요. 퀴즈를 잘 맞히시는 분인데 회장 나왔으면 또 부회장이 나와야 되겠죠? 자, 스피디하게 가겠습니다. 스피드하게. 그냥 이 김지창 씨가 문제를 낼 텐데 1단계, 2단계 보릿고개처럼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선생님이다 하면 손 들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주시죠.
네, 일단 첫 번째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학교 선생님 중에 남자 선생님 아니시죠? 일단 남자예요. 힌트, 첫 번째 힌트는 남자입니다.
자, 찍는 사람 없습니까? 남자입니다.
네, 찍어도 돼요. 바로 앞에 찍으시면 되고.
첫 번째 남자. 자, 땡! 땡! 자, 관객석에서 맞추시면 안 되고요. 자, 답! 땡입니다. 자, 계속해서. 자, 그만하시고요. 자, 네네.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힌트는 안경을 쓰셨습니다. 안경을.
자, 장민혁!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네, 땡!
아닙니다. 누구죠? 네? 박예인 쌤이요?
땡! 자, 네, 땡!
유호 쌤 아니고요. 유선 아닙니다.
땡!
그러면 이제 네, 세 번째로 네, 세 번째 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제 머리 무슨 색이죠? 아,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에요. 제 머리 검정색인데, 이 선생님은 머리가 검정색이 아니에요. 머리 검정색이 아닙니다. 이동호 쌤이요? 이동호 쌤 아닙니다.
자, 생각 안 나시나요?
준혁 쌤 아니고요.
아니에요? 없나요? 아닙니다. 네? 번개맨이 누구죠?
설마 우리 담임쌤인가요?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번개맨 아니에요.
<laughs>
번개맨 아닙니다.
네, 그럼 이제 네 번째 힌트.
네네. 네 번째.
저희가 복도에서 많이 마주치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청소를 정말 열심히 해주세요.
청소 많이 한다. 청소.
청소를 정말 열심히 해주세요.
자,
이름! 교관쌤 이름!
교감쌤 이름. 네. 맞나요?
네! 내려오세요!
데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지금 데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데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정답입니다. 데려오세요.
네, 정답이고, 네, 이제 바로 이번 문제로 가볼게요.
자, 바로 2번 가주세요. 바로.
바로 이번 문제. 일단은 이제 남자분 했으면 이제, 이 선생님은 여자분이십니다. 여자분이세요?
여자분.
네, 여자분.
자, 안 찍나요? 이번에도? 여자분이세요. 네? 땡! 땡!
아닙니다.
땡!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힌트 가볼까요?
자, 일단 선생님. 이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이분은 키가 작으세요. 키가 작으세요.
같이. 땡!
아, 바로 맞히면 안 되네. 데려오세요, 일단.
아, 맞췄어요?
아, 네.
아, 데려오세요. 빨리 데려오세요.
김영춘 선생님입니다. 김영춘 선생님.
자, 자신이 선택한 선생님과 함께 계셔야 됩니다.
네.
같이 서주시고요.
네, 선생님들 뒤로 네, 서주세요.
자, 빨리 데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학생들 잘 들으세요. 남은 학생들. 자기 담임 선생님이셔도 되고 아니어도 됩니다. 여기 계시죠, 다? 저희가 미리 교감 선생님께 허락을 맡았습니다. 교감 선생님 저기 계시죠?
네.
끼가 많고 앞에 설 거 잘하실 것 같아서 다 잘하시겠죠? 빨리 데리고 오세요. 빨리 데리고 오세요.
데려오세요! 데려오세요, 선생님.
자, 이제 상품 받으신 친구들은 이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냥 친구들은 이쪽으로 와주세요.
사실 상품 주기 이제 무대는 선생님들이죠?
자, 우리 일단 첫 번째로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수업을 위해서 고생해주신 선생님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이죠. 박수 한번 드리죠.
자, 또 좀만 이쪽으로.
좀만 이쪽으로, 좀만 선생님들 이쪽으로.
자, 우리 또 여기 나오신 분 중에서 한번 인터뷰 한번 해봐야죠.
인터뷰 해볼까요? 자, 뭐 일단은 너무 잘하시죠?
인터뷰 한번 해주시죠.
우리 교감 선생님 한번 교사 한번 이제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죠.
네. 교관 선생님
그러면 아닙니다. 아직 그건 아닙니다. 유병창 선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자, 정말 죄송한데 여기서 훈화 말씀 하나 부탁드릴게요. 10초 동안.
갑자기?
10초 동안.
용인삼계고 최고의 고등학교. 예.
아, 네.
아, 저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 자, 선생님들 잘 들었어요? 혹시 여기 자기가 담임이다 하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아마 많으실 거예요.
다 1학년 선생님 있어요.
자, 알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담임 선생님들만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각 반의 담임을 맡고 있다. 자, 뭐 하실지는 아실 것 같아요. 자, 그 반에게는 저희가 내년에 급식 우선권, 그 반만 급식 우선입니다.
우선권을 드리겠습니다. 네, 1인 공연, 1인 공연.
자, 선생님들의 춤에 아이들의 급식이, 선생님들의 평판이 담겨 있습니다. 자, 노래 주세요.
네.
자, 스타트하면 노래 주세요.
여러분, 춤춰주세요, 네.
춤춰주시면 됩니다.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른 음악 더 신나는 노래.
노래 너무 하잖아. 저기요.
아, 맞다.
아, 하시죠. 자, 댄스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한 반씩 보죠. 먼저 우리 선생님부터 한 반씩 나오세요.
선생님 한번 앞에 보시죠.
네?
김선종 선생님이십니다.
그죠? 자, 쭉 갑니다.
아, 박수! 아, 좋아요.
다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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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아. 계속, 계속 이어서, 계속 이어서, 계속 이어서, 계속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와!
오, yes. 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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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 계속, 계속. 마지막, 마지막. 아! 자, 마지막. 여자 선생님, 여자 선생님. 마지막.
보여주세요, 선생님.
여자 선생님.
선생님, 보여주세요.
아.
아, 박수, 박수.
네, 노래 좋습니다. 아, 자.
아, 너무 감사드리네요, 일단.
저희가 사실 미리 말씀을 안 드렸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갑작스럽게 준비한 거라.
자, 이거는 관객 투표예요, 여러분. 관객 투표. 자기 방만 하는 게 아니라 관객 투표입니다. 자, 선생님부터 차례차례 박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김정수 선생님도 박수! 아, 좋네요.
자,
우리 정신아 선생님도 박수! 우리 박유선 선생님에도 박수! 우리 김재건 선생님에도 박수! 이상훈 선생님에도 박수! 우리 이경환 선생님에도 박수! 강아리 선생님에도 박수!
관객 투표 해봤는데 너무 좋아요.
다 좋은데?
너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다 좋은데?
근데 제가 눈에 띄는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
아, 인정합니다.
몇 반이시죠? 몇 반 담임이시죠?
1학년 6반입니다.
우리 1학년
자, 1학년 6반 급식 우선권 획득하셨습니다.
박수!
네, 내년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들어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담임 선생님들 큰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죠? 아니죠. 저기요. 저기요. 자, 네 분 남으셨는데 이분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셨죠?
자, 음악 주시고요. 함께 춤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보여주시죠?
Let's go! 같이 가시면 됩니다.
박수, 박수!
같이. 같이 가시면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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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계속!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선물을 쌤들한테 드릴 수가 없는데, 아, 이 과자인데 저의 마음입니다, 쌤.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벌써
네, 저희가 3시에 시작했는데 4시 4분인가요?
몇 시인가요 지금? 4시 4분인가요, 여러분?
벌써 끝났네요.
재미없는 거 알고 있어요. 자, 아쉽게도 저희 1시간이 이렇게 금방 끝날 줄 몰랐습니다.
아쉽네요.
자, 노래 틀어주시고요. 자, 정말 급 슬픔인데요.
급슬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부족한데도 두 번씩이나 이렇게 레크레이션 할 수 있어서 참 영광이고요. 정말 여러분의 호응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기 그리고 한 말씀 하셔야죠. 아, 저 죄송한데 제가 노래를 퇴장곡을 짰거든요.
노래 뭐죠?
3시간 동안. 아, 네. 자, 아, 여러분.
이거죠, 이거죠. 오세요. 안 말립니다. 오세요. 그냥 오세요. 안 말립니다.
아, 정말 1, 2학년 친구들, 2학년 친구들, 그리고 우리 특히 3학년 친구들 한 해 동안 공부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앞으로 하는 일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 돼, 안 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또 1학년, 2학년 친구들 우리 용인삼계고의 또 기둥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내년에 보러 왔을 때 더 재밌는 또 레크레이션 진행자가 있을 테니까 자, 저희 한번 전 한번 드리죠.
맞습니다. 네, 2018년 무술년을 맞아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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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크레이션 시간 재밌으셨나요? 아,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 지금. 아, 근데 이제, 네. <laughs>
네, 이 잠시 열기를 식히고자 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1부가 끝난 후에 자신의 짐을 꼭 챙기시고 이거 방석 안 드신 거 갖고 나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2부가 끝난 후에도, 2부가 시작할 때도 지금처럼 질서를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2부는 지금보다 더 재밌는 무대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2부도 집중 잘해서 즐거운 무대 관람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1부를 끝으로 2부 사회자인 박시연, 김수민 양에게 쉬는 시간이 끝나고 마이크를 넘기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